중국 광동성에 속한 혜주시는 아오청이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으며 주강삼각주 지역의 중심 도시 중 하나입니다. 혜주시의 총 면적은 11,347평방킬로미터이며 남열대 몬순 기후에 속합니다. 혜주시는 많은 관광지와 볼거리가 있지만 이번은 고방산과 홍화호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고방산은 개방산 천마봉이라고도 하며 속칭 방령이라고도 부르는데 임상이 푸르고 가파르며 험준한 석벽이 황방처럼 산속에 걸려 있습니다. 금방 제명으로부터 그 이름을 얻었다고 하는 고방산 정상에는 우뚝 선 괘방각이 자리잡고 있습니다. 괘방각은 명나라, 청나라 궁전식을 모조한 5층 건축으로 2010년에 건설되었습니다. 고방산 면적은 약 3.2평방킬로미터이며 높이는 230m, 홍화호를 끼고 있어 많은 혜주 시민들이 찾고 있는 고방산입니다. 홍화호는 1994년 완공된 호수로 서호로 흘러들어가는 공급원입니다. 빗물이 모여서 호수를 이루고 있으며 면적은 17평방킬로나 됩니다. 홍화호는 호수를 따라 굽이굽이 치는 18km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되돌아 있는 산과 물, 첩첩이 이어져 있는 산들, 그리고 수렵비포, 초벽을 따라 흘러내리는 천수, 호탁한 유가의 기풍, 유유한 수림과 향기로운 꽃들, 마치 움직임과 정지가 서로 어울려 있는 풍경화 속에 있는 느낌입니다. 따라서 홍화호는 혜주 시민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호수이며 자전거 타기와 걷기 운동 조건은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지난 9월 21일 일요일 고방산을 경유하고 홍화호 18km 완주까지 총 23km를 트레킹했던 영상을 올려봅니다. 어제 그저께는 태풍이 와서 이틀 동안 비가 많이 왔는데 오늘은 비가 그쳤습니다. 그래서 고방산으로 올라가서 혜주 홍화호로 돌아오겠습니다. 상파의 월마트에서 출발을 합니다. 저 앞에 보이는 산이 혜주 고방산입니다. 혜주 시민들이 가장 좋아하는 산 중에 하나입니다. 고방산으로 가는 길은 여러 갈래가 있습니다만은 오늘 길손은 고방산 북문을 통해서 올라가겠습니다. 9월 21일 상쾌한 일요일입니다. 3대전 광장까지 왔습니다. 3대전 광장에서 고방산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길손은 이리 올라가지 않고 좀 더 가면은 고방산 북문이 나옵니다. 그쪽으로 해서 올라가겠습니다.
여기가 고방산 북문입니다. 집에서 여기까지 1.5km가 찍히네요. 어제는 통제를 했는데 오늘은 문을 열었습니다. 20년 전에 올라와 보고 처음 올라갔는데 20년 전에는 여기가 시멘트 포장이었는데 지금은 아스팔트 포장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산 능선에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은 고방산 정상 괘방각으로 가고 바로 쭉 내려가면은 직진하면 홍화호로 갑니다. 오른쪽으로 가면은 산 능선 등산로가 있는데 이쪽을 타고 가면은 홍화호 두 개 닿습니다. 능선 산책로를 따라갑니다. 자갈과 돌포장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길손은 이 산책로를 아주 좋아합니다. 아, 능선 바람이 아주 시원하다. 어제 비가 왔기 때문에 바닥은 좀 미끄러울 수가 있어서 조심해야 되겠다. 이제부터 계단을 밟고 홍화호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홍화호 순환둘레길에 도착합니다. 홍화호 순환둘레길 약 2.5km 지점에 도착하여 지금부터 홍화호 순환둘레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홍화호 두 개 있는 전망대입니다. 전망대에 올라가겠습니다. 홍화호 물은 지프로입니다. 홍화호 두 개 왔습니다. 홍화호 둘레길 3km 지점을 통과합니다. 홍화호 둘레길은 총 18km입니다. 길손은 고방산으로 넘어왔기 때문에 그 2.5km 지점에서 홍화호를 만났습니다. 굽이 도는 홍화호 둘레길 18km 걸으면 땀이 절로 나고 약 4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오늘은 자전거 타는 사람도 많이 없네. 어제 태풍이 와서 그런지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평소에 여기 굉장히 주말은 많습니다. 사람들이. 자전거 팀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4km 지점을 통과합니다. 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왔다리 갔다리 할 것 같네. 7km 지점에 쉬어가는 곳이 있습니다. 6km 지점을 통과합니다. 옛날에 없던 오리가 떠있네. 비 옵니다. 비가 와. 비가 오락가락하네. 7km 지점을 통과합니다. 와, 비 많이 온다. 비 많이 온다. 야. <laughs> 사흘인데. 9km 못 미친 지점에서 완전히 소낙비가 내려 따랐는데 옷 다 버렸습니다. 뒤에서 자전거 타러 오는 아가씨가 <laughs> 내 우산 속에 끼어들어 가지고 한참 동안 같이 있었네. 24살 아가씨. 옷 다 버렸어, 옷 다 버렸어. 그래 먼저 갔어. 지금 비가 소강 상태입니다. 비는 거의 다 그쳤습니다. 10km 지점을 지납니다. 용관역에 도착했습니다. 용관역에도 사람이 없다. 휴게소에서 좀 쉬어가야 되겠습니다. 아따, 비 많이 왔다. 아, 여기서 점심을 먹습니다. 달걀과 옥수수, 그 다음에 두부화 주문해 가지고 점심 식사를 합니다.
용관역에서 점심식사를 하고 다시 출발합니다. 이제 비는 완전 그쳤습니다. 완전히 폭우가 쏟아져 가지고 옷 다 베렸어요. 비가 오고 난 뒤에 조용합니다. 비가 하도 많이 와서 방금 폭우가 쏟아져서 사람들이 아예 오지 않네. 또 하나의 쉼터를 만납니다. 그 전망대가 있습니다. 아주 물결이 잔잔한 홍화호입니다. 총 18km 중에서 12km 지점을 통과합니다.
旅客中线游 览敬请 期待。
13km 지점에 2번 역참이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으로 남문으로 가는 출구가 있습니다. 풍광도를 처음 보는데 이제 생겼는 것 같습니다. 문 출구를 조금 지나니까 14km 지점까지 왔습니다. 여기 정자가 새로 만들어졌네. 15km 지점을 통과합니다.
入园，禁止下湖游泳，骑行时戴好头。
가장 마지막 역참인 1번 역참을 지나갑니다. 여기가 도화도입니다. 여기에 정자가 있고 저 멀리는 고방산 괘방각이 보입니다. 드디어 17km 지점을 통과합니다. 이제 1km 남았습니다. 야, 저 홍화호 댐 뚝이 보이네. 도화도 입구입니다. 이리 올라가면 도화도입니다. 산마를 올랐다가 내려가면 이제 18km 지점입니다. 18km 지점까지 왔습니다. 이제부터 동문으로 갑니다. 지금부터는 동문으로 나갑니다. 여기서 동문까지는 도로 오른쪽에 잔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잔도를 따라 계속 가고 있습니다. 영복사 불교 사찰을 지납니다. 아주 큰 절입니다. 도로 오른편으로 새로운 잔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见正桥 为通道， 允许游客上下。
이전에는 도로로 다니니까 아주 위험해서 안 좋았는데 지금은 이걸 설치해 가지고 동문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전망대입니다. 전망대가 설치되어 있는데 수련폭포 전망대입니다. 아름다운 수련폭포가 있습니다. 새로운 잔도의 모습입니다. 홍화호 동문까지 왔습니다. 새로운 잔도가 끝이 납니다. 고방산 홍화호 트레킹을 야오팡 광장에서 마무리를 합니다.